오늘 구몬 선생님 같지? 그렇지 않나요? 구몬 선생님 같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벌써 십이월이 거의 다 끝나가요. 진짜 시간이 빠른 것 같아요. 한 시월, 십일월까지만 해도 시간 꽤 괜찮네, 올해 꽤 기네 라고 생각했는데 십이월 되자마자 그냥 눈 깜빡했는데 지금 벌써 십이월 이십육일이에요. 아, 진짜 시간 빠르죠. 차차 시작들 하실 것 같아요. 내년 목표 세우기 고백할 게 있는데 이 시기가 the best time of the year. 저한테는 플래닝하고 계획 세우고 이런 게 가장 좋아하는 거였어요. Clean slate를 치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너무 설레고, 아, 내년에는 조금 더 잘 살아봐야지 하면서 새롭게 목표를 세우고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곤 했는데, 아무래도 파워 J다 보니까 J 어떻게 해야 돼요? 파워 J. 중학교 때부터 샀다가 버린 플래너만 한 스무 개가 넘을 것 같아요. 물론 그 플래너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쓴 적은 한두 번밖에 없습니다. <laughs> 항상 그 작심삼일의 대명사처럼, 물론 제가 게을렀던 점도 있겠지만 보통 그렇게 계획이 끝까지 이어지지 않는 이유에는 어떻게 manage 해야 될지 효율적인 방법을 찾는 데 좀 시간이 걸렸어요. 유명하다고 했던 프랭클린 다이어리, 또 노트 필기 중에 유명한 것도 있지 않나요? 어, 코렐, 코넬 노트법? 어, 그런 거, 이런 거를 정말 맹신하던 사람으로서 거기에 맞춰서 쓰고 싶기도 했고, 또 중간에는 아이패드나 핸드폰 같은 게 생기면서 스마트하게 좀 계획을 세워보고 싶기도 했고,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 시행착오가 많았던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이제 제가 스물 중반 후반 넘어가는 이 시점인데요. 이때 와서야 조금 안정기에 접어들었어요. 그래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그동안 왜 못 지켰을까? 계획을 세울 때 흔히들 하는 실수 다섯 가지 짚어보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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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첫 번째 실수입니다. 처음에 너무 세세하게 계획을 하는 겁니다. 요즘에 트렌드가 <laughs> 있어요. 오타니 칸 총 아홉 개를 또 아홉 칸씩 나눠서 구, 육에 오십사, 오십사 개의 목표 칸을 채우는 그 플래너 유행하면서 요새 유튜브에 많은 인플루언서 분들이 자신의 이천이십오 년 플래너를 주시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십사 칸을 연초부터 빽빽하게 채운다면 백 퍼센트 지키기 힘들고 무용지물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 계획은 내가 어떤 목적에 이루기 위한 수단일 뿐이잖아요. 근데 이 계획표를 채우는 게 목적이 돼서 여기에 내가 원래는 하고 싶지 않았던 거, 그리고 원래는 필요 없는 행동인데 채우기용으로 적으면 내가 목표로 향해서 가는데 더 방해되는 걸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작은 나무는 챙기는데 큰 숲은 놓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오히려. 그래서 쓸데없는 걸로 칸을 채우기보다는 내가 생각나는 것들 위주로만 작성을 하고 나머지 부분은 빈칸으로 남겨놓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분명히 변화가 생겨요. 엠비티아이 P들의 장점이라고 생각해서 실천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 점인데요. 계획을 세울 때 내가 아는 풀 안에서만 계획을 세울 수 있다는 게 단점이에요.
그래서 내가 정말 성실하게 열심히 모든 거를 지켜도 이렇게 걸어왔는데 새롭게 도전을 시도해야 될 때도 있고요. 세상에는 많은 기회들이 갑자기 오기도 하고요. 그 기회를 망설임 없이 잡아야 될 때도 있어요. 여러 가지 운과 사람들과의 관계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게 이 세상이기 때문에 계획한 대로 따라갔을 때 계획을 처음 세울 때 그 꼬맹이의 수준에서 상상할 수 있는 모습에 갇힐 수가 있다라는 점, 변화를 타면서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기회들을 잡는 그런 즐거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이에서 꽤나 P처럼 살려고 노력 중입니다. 이거는 진짜 확실하다. 굵직굵직한 부분들, 거기에 따른 실천 사항들을 적지만 생각이 안 나면 여덟 개 꼭 다 채울 필요가 없다라는 점. 당연한 거지만 네모 칸 안에 갇히다 보면은 목적과 수단이 바뀌는 오류가 생길 수 있어요. 저는 오히려 오타니 이 계획표는 일 년 한 분기별로 내가 할 게 너무 많다고 생각이 들었을 때 에이포 용지를 꺼내서 한 번씩 정리를 해봐요. 그러면 일부 진행 중인 것들도 있고, 아 맞다! 내가 이거 해야 되지 하면서 다시 상기되는 점도 있고, 머리를 한번 환기해주는 용도로 업데이트하면서 분기별로 이 네모칸을 세워가면 되니까 꼭 연초에 다 만들 필요는 없지 않은가. 실수 두 번째입니다. 제가 대학교 때부터 정말 많이 했던 고민인데요. 학생 때 학교에 가면 어때요? 칠판에 시간표가 시간대별로 적혀 있어요. 그래서 대학생이 돼서도 시간대별로 난 아침엔 이걸 하고 오후엔 이걸 하고 저녁 시간 이걸 해야지 하면서 시간대별로 플래닝을 하는 플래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더 이상 청소년이 아니죠. 이렇게 사회에 나가고 사람들마다 생활 패턴이 달라지면서 기성 제품의 플래너가 담고 있는 그 시간표 안에 시간대별로 플래너를 쓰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좋아하는 경제 이론 중에서 제한된 합리성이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허버트 사이먼의 대표적인 quote, 지나치게 풍부한 정보는 오히려 주의의, 주의력의 빈곤을 가져온다. 정보의 홍수, 피부관리용 체크리스트, 그리고 내 자기관리용 체크리스트, 이건 내 커리어용 체크리스트 너무 많으면 매일 그거를 체크하고 또 목표 어디다 적어놨지? 보고 이러면서 오히려 비효율을 초래한다. 그래서 제 플래너를 없앴어요. <laughs> 저는 그렇게 좋아하던 수기로 작성하는 플래너는 없애고 매일 생각날 때마다 적어야 되기 때문에 휴대폰에 있는 기본 어플을 사용합니다. 순정파예요. <laughs> 플래너 어플도 여러 개 유료로 사용해봤는데 기본 어플이 최고더라고요. 아이폰이 업데이트되면서 이렇게 캘린더가 원래는 이렇게 일정이 점으로만 표시가 됐잖아요. 근데 이거를 확대를 하면 일정들을 조금씩 보여줘요. 너무 바랬었거든요. 근데 이게 업데이트되면서 생겨나면서 저는 다른 어플을 이제 사용하지 않고 기본에 충실하기로 일정이 생길 때마다 캘린더 업로드를 하고요. 이러면 까먹을 일이 없어요. 이십육 일 목요일에는 촬영이 있다. 삼십일 일 뭐 여섯 시 이십 분에는 내가 힐 수업을 가고 싶다면은 그때그때 캘린더에 무조건 업데이트를 하고요. 그리고 매일매일의 목표는 여기 to-do 어플? 어, Midterm 해서 뭔가 중장기적으로 계획은 하고 있는데 바로바로 실천 안 해도 되고 아이디어가 떠올랐을 때는 이 중장기 목표에다가 적어주고요. 가끔씩 눌러봐서 아 맞아 에어팟, 아, 사실 에어팟 찾기 그냥 새로 샀어요. 이거 체크. 그리고 여기 today라는 칸을 만들어서 오늘 해야 되는 것들을 그 전날에 적습니다. 자기 전에 아 내일은 오후에 촬영을 가야 되니까 아침에 한 아홉 시쯤 씻기 시작해서 열한 시 오십 분까지 메이크업샵 가기, 그리고 유튜브 구상하기, 그리고 밥 먹기, 그다음에 촬영장 가기 이렇게 해놓고 내가 했을 때마다 이 동그라미에 유튜브 편집 체크를 해서 없애주는 거예요. 못했던 것들은 이렇게 위쪽에 붉은색으로 due date이 지났다고 올라가 있으면 이거를 심적인 부담을 <laughs> 여기지 말고 시간 날 때 언제든 자유롭게 내가 체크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가끔씩 보면서 아 내가 맞아 이거 놓쳐서 확인하고 다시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쌓인 게 이만큼 많아요. 우리가 한 발자국씩 나아가서 나중에 돌아봤을 때 내가 이만큼 성장해 있는 게 목표잖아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힘들이지 않고 즐겁게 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캘린더 어플이랑 to-do 어플 그 두 가지만으로 계획을 세우고 실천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쇼핑 리스트, 내가 사야 될 것들, 그리고 requires for happiness, 내가 나중에 이런 거는 필요하겠구나 하면서 적어두는 것들, 그리고 cheerleading, 노래 연습해야 되는 것들, 이렇게 이 카테고리를 여기다가 만들어요. 저는 이게 제일 효율적이더라고요. 혹시 기본 어플이라고 간과하고 있었던 분이 계시다면 한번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보세요. 메모장에 쓰는 것보단 한 곳에 다 모아서 일원화하는 게 깔끔하고 여기저기 내 메모가 분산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진짜 강추, 진짜 강추예요. 자, 실수 세 번째, 버킷리스트 만들어보자. 버킷리스트나 새해 목표 이런 단어들을 들었을 때 아, 뭐 하지? 하면서 위를 보면 이미 그때부터 <laughs> 틀린 거예요. 아, 나 뭐 해볼까? 재밌을 것 같은데 뭐 드럼 배워볼까? 이러면서 눈이 위로 향하면 그때부터 사실 조금 저는 완전히 새로운 목표를 세우는 거 자체가 잘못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연속성이 중요한데요. 이 시점에 계획표에 뭘 적어야 되는지 모르겠는 분들이라면 지난 일 년 한번 돌아보세요. 아, 맞아. 내가 힐 수업을 가긴 했는데 좀 복습을 안 했. 수업 시간에는 재밌게 했는데 복습은 좀 덜 했던 것 같아. 알면서도 넘어왔던, 내 양심은 다 알고 있거든요. 내가 뭘 해야 되는지. 그렇게 슬쩍슬쩍 생각하면서 넘어갔던 것들. 내가 유튜브 편집을 엉덩이 붙이고 앉아서 더 오래 편집을 해야겠어 등등. 올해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을 리프하고 작년에 부족했던 부분들을 메꾸는 방식으로 새해 계획을 세워보세요. 이렇게 되려면 새해 계획 세우기 전에 올해를 돌아보는 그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Throwback twenty twenty-four 이런 거요.
Throwback을 하고 그 다음에 새해 목표를 세워보자고요. 다음 영상에서 올해 목표였던 것들을 한번 공개하고 제가 얼마나 실천했는지 두근두근두근 하나씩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실수 네 번째, 계획을 세워야 된다고 쓸데없는 소비를 먼저 하는 겁니다. <laughs> 보통은 플래너를 사러 가죠. 너무 기분 좋잖아요. 저도 맨날 플래너 사기만 하고 사고 가져와가지고 아, 이거를 어떻게 쓰지? 나 핸드폰으로만 하는데 이 플래너 다이어리를 언제 쓰지? 이상한 고민을 하고 있어요. 플래너처럼 다른 사람이 정해준 이 칸이 있으면 어쨌든 간에 나와 맞춤형이 아니기 때문에 그 창의력에 제약이 생긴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이패드에 다이어리 꾸미기 해야지 이러면서 플래너, 아이패드 이런 거를 사시기보다는 처음에는 아무것도 안 사고 하얀 종이에 검정색 펜, 뭐 두꺼운 거 하나, 얇은 거 하나만 두고 두꺼운 걸로 큰 목표들, 얇은 걸로 실천 과정, bullet 형식으로만 정리를 해보세요. 한눈에 보여서 보기가 좋고, 저도 이거 어디서 봤던 거거든요. 흰 종이가 창의력을 방해하지 않는다고 해서 보고 저도 항상 하얀색 종이에다가 메모를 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필요 없는 소비를 하면 그걸 또 처리하는데 내 지식 에너지, 경제 에너지, 시간 에너지를 버리게 될 확률이 높아요. 먼저 내 할 일을 하고 나중에 필요한 것들을 채워나가는 형식으로 그렇게 <laughs> 소비를 잠깐만 미뤄볼게요. 마지막 실수입니다. 인간의 호르몬에 거스르지 말자입니다. 올해는 행복하게 지냈는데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아, 나 왜 오늘 이거 다 못했지? 이러면서 자책을 진짜 많이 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우리는 호르몬 안에서 움직입니다. 내가 오늘 잠이 많았어? 캘린더 보면은 생리 일주일 전이구나. 소름 끼치도록 맞아 떨어지더라고요. 오늘 너무 기분이 좋아? 이 호르몬 주기에서 그냥 에너지가 많은 날이에요. 그래서 내가 에너지가 많은 주에는 좀 많은 것들을 추진하고, 에너지가 없는 주에는 내가 조금 몸이 쉬고 싶어 그러면 쉬고, 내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머리가 하나도 안 돌아가 그럼 좋은 걸 먹고 잠을 푹 자고, 내가 뭔가를 향해서 또 달려갈 그 몸을 만들고 기다리는 것. 너무 하기 싫어? 하지 마세요. 하지 말고 내가 다시 하고 싶어질 때까지 조금 기다려보세요. 저는 원래 머리를, 머리를 또 많이 쓰는 건 아닌데 엉덩이를 붙이고 앉아서 하는 일들을 많이 하는 사람이었어요. 경제방송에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나운서 일을 할 때도 보통은 컴퓨터 앞에서 이렇게 검색을 하고 스크립트를 쓰고, 그리고 또 방송 때 서 있는다 해도 그렇게 활동적인 활동을 하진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치어리더랑 춤 활동이랑 병행을 하면서 내가 머리가 쉬고 싶을 때는 몸을 움직이는 활동들을 넣고, 몸을 움직이다가 지금 발이 너무 아파, 무릎이 너무 아플 때는 그냥 앉아서 책 읽거나 이런 거를 내가 하고 싶어지는 순간들에 몸과 머리를 쓰는 일들을 바꿔가면서 이 호르몬 주기를 잘 활용하면서 하니까 목표를 이루는데 하나도 힘들지가 않아요. 막 괴롭게 않아도 될 수 있다는 거를 좋은 기회에 배웠습니다. 그래서 몸과 머리로 하는 일들을 번갈아 내 집중력이 필요한 일, 집중력이 필요 없는 일, 이런 일들을 호르몬을 잘 관찰하면서 너무 한 가지 일로 채워놓지 않는 것. 언어 공부는 하루에 삼십 분씩이면 충분하다고 하거든요. 매일 꾸준히 하는 게 더. 그런데 다섯 시간을 막 적어놨어. 그러면 괴로워하고 아, 나 진짜 하기 싫은데 아, 좀만 쉬었다 할까? 핸드폰 보고 이런 시간이 더 많지 실제로 이루는 일은 많이 없어요. 효율적으로 시간을 잘 활용하는 방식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운전하는 동안은 노래를 들으면서 아이디어들을 메모하고요. 음, 춤 외워야 될 때는 춤 열심히 외우고, 에너지가 이제 다 썼어. 나 좀 쉬고 싶어. 침대에 있고 싶어. 그러면 책을 좀 읽거나 몸 계속 움직이다 보면 편집하고 싶어지거든요. <laughs> 그럴 때 편집하러 들어가고, 아, 편집하다가 이제 너무 지겨워. 뭐 그럼 춤 배우러 가고 이런 <laughs> 식으로 정말 에이디에이치디처럼 생활을 해봤는데 꽤 효율적이더라고요. <laughs> 우리가 어떠한 내 모습이 되기까지 조금은 편하고 실수 없고 효율적으로 가기 위해서 이 계획들을 세우는 거잖아요. 이 안에서 나를 너무 싫어하거나 너무 괴롭게 하거나 그 목표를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오늘 이렇게 계획을 짤 때 하는 실수들 다섯 가지들을 짚어봤습니다. 이 내용도 유의하셔서 내년 플래닝 할 때는 여러분들에게 맞는 계획들을 세우시고 이천이십오 년 정말 알차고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